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천이십사 년 봄 역대급 시청률 별표 별표 이십사 점 구 퍼센트 별표 별표를 찍으며 티비엔 역사의 새로운 전설을 써내려간 드라마 눈물의 여왕, 퀸 오브 티어즈. 그런데 그 폭발적인 인기 뒤에는 단순히 명작 드라마라는 이유만 있었을까요? 바로 그 중심에는 대한민국 로맨스사의 길이 남을 김수현 곱하기 김지원의 케미스트리, 그리고 이건 연기가 아니라 진짜다 라고 말할 수밖에 없었던 수상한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드라마가 끝난 지 일 년이 넘은 이천이십오 년 말. 하지만 두 사람의 열애설은 식기는커녕 오히려 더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촬영 비하인드에서 스친 눈빛, 엔지컷에서도 감춰지지 않던 미묘한 설렘, 그리고 팬들이 수개월 동안 추적해온 기묘할 정도로 맞아떨어지는 단서들까지. 과연 이건 진짜 사랑의 흔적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너무 사랑한 한 쌍의 로맨스를 현실로 착각하고 있는 걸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김수현과 김지원, 이 관계 대체 어디까지가 진짜일까? 그 해답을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을 퀸 오브 티어즈 커플 위 미스터리한 세계로 안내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모든 소문에는 언제나 시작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김수현 곱하기 김지원의 열애설이 폭발적으로 번지기 시작한 이유는 바로 너무도 현실적이었던 케미스트리 때문이었죠. 출발점, 이건 연기가 아니다 라고 말하게 만든 케미. 눈물의 여왕 속 두 사람은 정략결혼 오른쪽 화살표 오해 오른쪽 화살표 재회 오른쪽 화살표 치유 오른쪽 화살표 재사랑이라는 로맨스의 정석을 가장 뜨겁고 가장 절절한 방식으로 그려냈습니다. 특히 깊은 키스씬, 눈물 섞인 포옹, 서로를 바라보는 장면들은 시청자들마저 숨을 멈추게 했습니다. 김수현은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원 씨는 연기를 잊게 하는 사람입니다. 어느 순간 진짜 감정이 느껴졌어요. 김지원은 더 솔직했죠. 수현 오빠랑 키스할 때 제가 진짜 울었어요. 이상하게 너무 편해서요. 그리고 뒤이어 공개된 수많은 비하인드. 촬영이 끝난 후에도 계속 이어진 장난 섞인 미소. 카메라가 꺼져도 사라지지 않는 눈맞춤. 엔지가 났을 때 김수현이 자연스럽게 지원의 눈물을 닦아주는 순간들. 이 모든 것이 팬들의 마음속에 단 하나의 의문을 남겼습니다. 이건 진짜 아니야? 이천이십사에서 이천이십오 년 팬들이 직접 모은 열애 근거들. 드라마의 여운이 가시기도 전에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두 사람의 수상한 우연들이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둘 다 같은 디자인의 화이트 골드 커플링을 서로 다른 행사에서 착용.
강남 일대에서 비슷한 시간 장소 동선이 여러 번 포착. 이천이십사 년 칠월 김지원이 올린 With My Love 바다사진 오른쪽 화살표. 같은 날 제주도에서 휴식 중이던 김수현의 사진과 배경 의자 모양이 똑같음. 이천이십오 년 삼월 똑같은 그레이 오버사이즈 후디를 며칠 간격으로 업로드. 그리고 결정타. 이천이십오 백상예술대상에서 여우주연상을 받은 김지원을 향해 가장 먼저 일어나 박수를 치며 누구보다 따뜻한 눈빛을 보낸 김수현. 그때 네티즌 댓글이 폭발했습니다. 저 눈은 사랑하는 사람 볼 때 나오는 눈이다. 저건 현우가 아니라 김수현이다. 양측의 묘한 반응 인정도 부정도 하지 않는 침묵의 신호. 놀랍게도 두 소속사는 사생활은 확인이 어렵다 라는 애매한 답변만 반복했습니다. 보통은 강력 부정이 기본인 한국 연예계에서 이는 매우 이례적인 태도였죠. 김수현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 라이브에서 연애 질문을 들은 뒤 장난스럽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현우 혜인 커플만 사랑해주세요. 현실은 저희가 알아서 할게요. 그리고 김지원은 한 인터뷰에서 백현우 같은 남자를 사랑할 수 있냐? 는 질문에 짧지만 의미심장한 한마디를 남겼죠. 저 이미 그런 사람을 만났어요. 팬들은 그 즉시 난리가 났습니다. 이건 대놓고 말한 거 아니냐? 둘이 안 사귀면 이 말은 안 하지. 진짜일 가능성? 아니면 환상일 뿐? 팬들의 분석. 진짜 연애 중 가능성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두 사람 모두 오랜 기간 공개 열애 전무. 나이대 커리어 스타일이 완벽히 맞아떨어짐. 일 년이 넘도록 사라지지 않는 자연스러운 스킨십 미소. 소속사의 지나치게 조심스러운 반응. 특히 이 년 동안 이어진 자연스러운 케미는 어떤 팬도 이건 연기다 라고 단정하기 어려웠습니다. 단순 절친 오어 피알 가능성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물론 반대 의견도 존재합니다. 둘 모두 톱스타라 열애가 공개될 경우 브랜드 이미지 타격, 후디 반지 등이 우연일 가능성. 드라마 대성공 후 두 회사가 열애설을 막지 않는 이유는 화제성 유지라는 분석도 제기. 즉, 이들의 관계는 현실과 팬들의 로맨스 판타지가 미묘하게 뒤섞인 지점에 놓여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사실 여부가 뭐든 간에 김수현과 김지원의 이름이 나란히 언급되는 순간 우리는 이미 또 한편의 로맨스가 시작되는 듯한 설렘을 느끼게 됩니다. 그들은 굳이 인정하지 않아도 또 굳이 부정하지 않아도 단지 같은 공간에 서 있다는 것만으로 수많은 팬들의 마음을 흔들어 놓는 이천이십 년대 K 연예계를 대표하는 운명적 케미 그 자체입니다. 그리고 어쩌면 백현우와 홍해인의 동화 같은 러브스토리는 스크린을 넘어 현실에서도 조용히, 천천히, 아름답게 이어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어떤 결말이 찾아오든 우리가 바라는 것은 단 하나. 두 사람이 진심으로 행복하기를. 함께여도 따로여도 그들의 웃음이 우리의 해피엔딩일 테니까요. 혹시 언젠가, 정말 언젠가 두 사람이 손을 맞잡고 세상 앞에 서는 날이 온다면 아마 아시아 전역이 또 한 번 눈물로 축하하게 되겠죠. 기쁜 눈물, 행복한 눈물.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지 아래 댓글에 마음껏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응원과 댓글 하나하나가 다음 영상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우리는 또 다음 이야기에서 만나요. 사랑합니다.